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한국 영화판에 큰 게 하나 오죠. 그동안 흥행면에서 맥을 못 춘 씨제이의 최종 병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죄지은 새끼들 잡는 게 내 일이고.
바로 류승완 감독의 베테랑 투 되겠습니다. 천삼백사십일만 관객을 기록한 전편 개봉으로부터 구 년 만에 돌아오는 속편이죠. 제칠십칠 회 칸 국제영화제 midnight screening 초청을 앞두고 인터내셔널 예고편이 먼저 공개됐고, 류승완 감독은 이천오 년 최민식과 류승범 주연의 주먹이 운다 이후 십구 년 만에 칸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너 지금 나랑 장난하지?
국산 시리즈물로선 최초가 되겠네요. 오늘은 이 영화를 저와 함께 미리 보게 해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범행을 저질렀던 지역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살해를 당했다는 것도 공통점입니다. 야, 이 또라이 새끼야! 너 이 새끼 진짜 뒤질래?
강력 범죄수사대의 베테랑 서도철 형사는 어김없이 범죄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연쇄 살인사건이 발생해버립니다. 전편의 조태호도 어이가 없는 빌런이었지만
어이가 없네.
사람 하나 죽이지 않은 순한 맛이었던 일 편에 비해 이번 영화는 사람부터 하나 죽고 시작하죠. 한 교수의 죽음이 사건의 도화선이 됩니다. 나름 조경이 되어 있고 사람들이 몰려있는 걸 보면 공개된 장소에서 벌어진 살인이고 눈이 아직 다 녹지 않았으니 영화가 연말 대목을 노리고 개봉하지 않을까 싶고요. 같은 지역 같은 방식으로 이전에 발생했던 다른 살인사건과의 연관성이 발견되면서 연쇄 살인사건으로 확대됩니다. 서도철 형사가 브리핑을 하는 voice over와 두 개의 장면이 나옵니다. 배우들이 앉은 배열에도 차이가 있고 첫째는 팀원들, 두 번째는 사건이 확대된 뒤 간부가 와 있습니다. 서도철이 투입한 막내 형사 박선우가 바로 등장하죠. 바닥에서 오일을 찍어 냄새를 맡는데 팀원들이 뒤에 따라옵니다. 박선우는 상당히 의욕 넘치는 타입이고 그로 인한 트러블도 예상됩니다. 폐건물에서 노숙자 사이로 도주범을 쫓는 서도철. 역시 입술이 움직이지 않는 voice over고 던지고 날리고 하죠. 여기서 일 커트에서 날아가는 건 박선우고요. 서도철 대사가 이 또라이 새끼, 너 이 새끼 진짜 뒤질래? 인데 영문 자막이 Damn it, are you messing with me? 인 걸 보니 박선우한테 하는 소리 같네요. 서울도 이렇게 부감쇼 찍어 놓으면 멋있습니다.
저 선배님이 조태호 잡으시는 거고 경찰 된 건데요.
이게 조직적인 범행이면 어떡할 거야? 너 그러다 실수한다.
박선우는 의욕만 앞선 신참 형사가 아닙니다. 조태호 잡는 거 보고 들어왔다는 건 서도철의 초월적 정의가 자신의 목적과 부합되었다는 거. 살인사건 중 하나의 피해자이거나 치명적 과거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그는 분개하며 용의자를 린치하고 그 과정에서 서도철과 충돌하며 혹여 죽이거나 적어도 그에 준하는 정도의 일을 벌여 수사를 난항에 빠지게 할 것 같죠.
근데 이게 누구야? 서도철이 패고 있는 사람이 안보현입니다. 정해인의 축구 골 세리머니 같은 펀치 죽이네요. 폭주족과 머스탱, 이렇게 쫙 당기는 고전적인 카메라 워크도 재밌고요. 경찰로서 애환도 묘사됩니다. 형기를 마치고 출소한 전석우를 다시 교도소로 보내라는 아파트 주민들의 피켓 시위는 조두순 같은 케이스의 현실 반영으로 보이고요. 만약 그가 형을 살았던 사건이 이번 사건과 일치하는 점이 있어 주요 참고인으로 소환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조직적인 범행을 의심하는 상관의 목소리는 사건의 크기를 짐작케 하고 서도철은 하나의 용의자에 집중하고 싶어하는 듯합니다. 계단에서 몸을 날린 걸 보면 보통 미친놈은 아닙니다. 교차 편집을 엄청 해놨네요. 이 계단은 남산 추격전, 모자남과 서도철이 바닥에서 구르고 박선우가 오른손에 연장 들고 서도철한테 하극상, 그리고 잡았습니다. 아까 박선우도 흰색 이어폰을 끼고 있고 서도철도 그렇고 지피에스 같은 것도 보는 걸 보면 범인들을 추적하고 잡는 방식이 진화하지 않았을까 싶죠. 이건 박선우가 팀에 들어오는 계기를 보여주는 장면일지도 모르겠네요. 촬영장에서 찍힌 이 사진과 예고편의 정해인이 동일한 복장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칼잡이가 안보현이고 이때 사건이 생겨서 원한 관계가 성립된다. 그래서 전 안보현이 메인 빌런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안보현도 나름 억울함이 있을 것 같고요. 폐허가 된 복싱 체육관에서 고딩을 패는데 뒤엔 글러브를 끼고 무릎 꿇은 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단순히 정의 구현은 아닐 것 같고 가족사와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 아까 모자남과 서도철이 구르기 직전 폐터널에서 한판 붙는 장면, 차량 라이트 앞에 누군가 의자에 묶여 있습니다. 정해인이 참 디피에서도 복싱 회피 동작이 좋았고 모자도 잘 어울렸는데 그쵸? 이때도 검은 모자를...
죄지은 새끼들 잡는 게 내 일이고.
폰 영상을 내미는데 확대해보면 검은 옷을 입은 일당과 중앙에 흰 옷이 보이죠. 아까 학폭 응징씬을 상기하게 되고 마지막 다섯 명의 주역들을 비추면서 예고편은 끝납니다. 왼쪽부터 오대환이 연기하는 왕동현, 장윤주가 연기하는 봉윤주, 오달수가 연기하는 오재평, 김시우가 연기하는 윤시영입니다. 특히 오달수와 김시우는 오랜만이고요. 근데 박선우가 없어요. 설령 박선우가 메인 빌런이 아니라고 해도 이들 중 하나가 되기엔 어려운 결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암시 같고요. 정해인이 오히려 연쇄살인자가 되기 위해 경찰이 되었다면 그 자체로 괜찮은 설정이 아닐까. 영문 제목도 베테랑이 아닌 I'd Executioner, 실행자, 사형 집행인, 암살자 등의 의미이기 때문에 죽음을 동반한 범행과 희생이 있는 전작과는 완전히 다른 어두운 톤의 영화가 되겠죠. 역시 범죄, 경찰, 좋은 주제고 배우들도 좋고 액션 연출은 한국 최고 레벨인 류승완 감독이니 이건 무조건 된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개봉일일 텐데요. 올해 하반기를 정조준하고 날짜를 타진 중입니다. 코로나 한복판에서 모가디슈로 극장가에 불쏘시개를 던지고 그새 밀수까지 내놨던 류승완 감독의 진짜 전매 특허를 올해는 볼 수 있겠네요. 이어지는 소식은 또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죄지은 새끼들 잡는 게 내 일이고.